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맺어진 두 남녀가 있습니다. 전용배, 그리고 김별. 그들의 이야기는 달콤한 시작을 뒤로하고 이제는 진흙탕 속에서 서로에게 돌을 던지는 잔혹한 드라마로 변모했습니다. 부부의 침실에서 시작된 은밀한 불화가 법정 소송을 넘어 급기야 명예훼손이라는 형사고소장으로 비화되면서 대한민국 현대 결혼의 가장 어둡고 복잡한 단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가정의 울타리가 이토록 처절한 전쟁터가 되었을까요? 왜 이들은 서로를 파멸시키지 않고는 관계를 끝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까요? 제이티비씨의 심리관찰 프로그램 이혼숙려 캠프를 통해 세상에 알려진 이 맞소송 부부의 사연은 단순한 이혼 분쟁을 넘어 통제와 의존, 배신과 복수가 뒤엉킨 독성관계의 교본처럼 느껴집니다. 아내는 남편의 끝없는 외도와 알코올 중독을 고발하며 절규했고, 특히 홀로 아이를 키우는 고통 속에 고용한 베이비시터와의 불륜을 폭로하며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이 폭로전의 끝에서 폭로를 감행했던 아내 김별 씨는 정작 남편에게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하는 아이러니하고도 충격적인 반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법적 다툼이 아닙니다. 일방적인 희생자였던 남편이 마침내 아내의 굴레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처절한 몸부림, 그 결정적인 장면인 것입니다. 이 비극적인 서사를 통해 우리는 결혼의 해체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간 심리의 밑바닥과 관계의 파국이 어떻게 개인의 존재론적 투쟁으로 이어지는지를 들여다보게 될 것입니다. 부부의 파국은 전용배 씨의 셀 수 없는 외도와 음주 문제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이 김별 씨의 일관된 주장이었습니다. 이미 이혼 소송과 상간 소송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을 정도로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중에게 던져진 가장 충격적인 비수는 바로 베이비시터와의 외도였습니다. 김별 씨는 별거 기간 동안 홀로 감당해야 했던 육아의 무게를 덜기 위해 고용했던 보모와 남편이 또다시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이 고발은 단순한 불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아내가 마지막으로 기댈 수 있는 육아 안전망마저 남편의 배신 행위가 무너뜨렸다는 점에서 가정의 신뢰를 뿌리부터 파괴한 행위로 해석됩니다. 남편은 아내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외부의 여성에게 의존했을지 모르나 그 행위의 장소와 대상이 육아의 공간이었다는 점은 이들 부부의 관계가 얼마나 병들어 있었는지를 웅변합니다. 베이비시터 사건은 남편 전용배 씨의 도덕적 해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동시에 김별 씨의 분노와 고통을 정당화하는 핵심적인 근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별 씨의 감정 표출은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남편을 험담하는 글을 게시하고 자신에게 동조하는 악성 댓글을 캡처하여 남편에게 다시 전송하는 등 사적인 분노를 공개적인 영역으로 끌어와 남편을 심판대에 세우려 했습니다. 이는 피해자로서의 고통을 호소하는 동시에 여론을 등에 업고 관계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심리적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극적인 드라마의 서사는 일방적이지 않았습니다. 김별 씨가 남편의 외도를 폭로하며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동안 그녀 역시 이혼 소송이 진행되는 와중에 또 다른 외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한 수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는 도덕적 우위를 주장하던 그녀의 주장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배우자의 외도에 대한 고통이 그녀 자신의 외도를 정당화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그녀의 독소적인 행동 양태는 가정을 파괴하는 주범이 남편의 불륜만이 아님을 시사했습니다. 자녀들에게는 과도한 체벌을 가했고 남편과 아이들에게 폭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특히 부부가 정신과 전문의 이광민 원장과의 심리상담을 받는 자리에서 남편 전용배 씨의 고백은 김별 씨가 구축해온 피해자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전용배 씨는 아내와의 문제를 외부 에스엔에스에 게시하고 심지어 악플을 캡처해 자신에게 보내는 아내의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 패턴을 폭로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장기간 가스라이팅을 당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내 잘못이라고 세뇌시킨다. 하라면 해. 파트로 매주 쓴다고 해도 넌 믿어야 해. 라는 아내의 발언은 전형적인 정서적 학대와 통제의 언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부부싸움을 넘어선 한 인간의 자아를 말살시키고 상대방을 자신의 의존적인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잔혹한 심리적 폭력이었습니다. 전문의가 지적했듯이 호구 잡았다 거나 남편의 저항을 개긴다 라고 표현하는 아내의 반응은 관계에서 무조건적인 복종과 굴복을 원하는 지배적인 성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들의 결혼은 사랑과 존중의 관계가 아닌 가해자와 피해자가 고정된 병리적인 지배 종속 관계였음이 명확해집니다. 아내의 통제적인 성향과 남편의 외도가 상호작용하는 악순환의 굴레였던 것입니다. 이광민 전문의의 분석은 이 부부관계의 본질적인 원인을 파헤치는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남편 전용배 씨가 오랫동안 아내의 통제적인 행동을 묵묵히 받아들였던 수용적인 태도가 결과적으로 아내의 지배적인 성향을 더욱 키우는 결과를 낳았다고 진단했습니다. 전문가는 전용배 씨의 현재 상태를 철없는 아이에서 좀 철이 들었다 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남편이 과거에는 아내에게 정서적으로 깊이 의존했거나 혹은 무기력하게 순응함으로써 관계를 유지해왔지만 이제는 그 굴레에서 벗어나 자아를 찾으려는 각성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관계의 종속 상태에 익숙했던 그가 어느 순간부터 아내의 과도한 개입과 지배를 불편하게 느끼기 시작한 것은 그가 심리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그러나 전문의는 이와 동시에 전용배 씨 내면에 깊이 박혀있는 의존성이라는 그림자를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 의존성이 바로 남편의 잦은 외도, 특히 베이비시터와의 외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날카롭게 분석했습니다. 남편은 아내라는 강력한 통제자에게서 벗어나고자 했지만 그 벗어남의 방식이 홀로서기가 아닌 또 다른 대상에게 의지하려는 의존 대상을 바꾸는 형태로 발현되었다는 것입니다. 전문의는 이 의존성이 앞으로도 남편 전용배 씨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외도는 단순히 성적인 일탈이 아니라 자신의 심리적 공허함을 채우고 독소적인 관계에서 잠시나마 도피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였으며 이 근본적인 의존성을 해결하지 못하면 관계의 대상만 바뀔 뿐 불행의 패턴은 반복될 수 있다는 엄중한 메시지였습니다. 전문가의 냉철한 진단이 내려진 직후 남편 전용배 씨는 충격적인 다음 행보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최근 아내 김별 씨와 그녀에게 동조하며 악성 댓글을 달았던 이들을 명예훼손죄로 고소했다는 것입니다. 이 발표는 캠프에 모인 모두는 물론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반전으로 다가왔습니다. 피해자로만 여겨졌던 아내의 불륜 폭로에 맞서 남편이 꺼내든 카드는 법적 응징이었습니다. 이는 그동안 아내의 세뇌와 가스라이팅 속에서 자아를 잃고 무기력하게 순응했던 전용배 씨가 마침내 자신을 억압하던 굴레를 스스로 끊어내려는 결정적인 행동 촉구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전문의 역시 이 행동을 단순한 복수나 감정적인 대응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내에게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로 볼 수 있겠다고 조언했습니다. 명예훼손 고소는 법적인 절차일 뿐 아니라 남편의 내면에서 터져나온 자아 해방의 선언인 셈입니다. 아내가 구축한 가해자 남편 대 피해자 아내라는 공적인 프레임, 그리고 그 프레임이 만들어낸 악플이라는 사회적 압력 속에서 전용배 씨는 법적 대응을 통해 자신의 명예와 자존감을 되찾으려는 최후의 수단을 택한 것입니다. 이 고소는 김별 씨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남편에 대한 공적인 비난을 멈추지 않고 자신의 불륜 행위까지 덮으려 했던 그녀의 전략은 이제 명예훼손 피고소인이라는 새로운 법적 지위 앞에서 근본적으로 흔들릴 것입니다. 이 맞고소 부부의 진흙탕 싸움은 이제 부부관계의 해체라는 사적인 영역을 넘어 개인의 존엄성과 명예라는 공적인 영역에서 최종적인 결론을 향해 치닫게 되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부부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관계 속에서 폭언, 통제, 그리고 배신을 경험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이 복잡하고 어려운 주제에 대해 더 많은 분들과 함께 깊이 고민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